안녕하세요. 법을 읽어주는 남자 법읽남 김정철입니다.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민주당 강선우 의원이죠. 어제 스스로 민주당을 탈당한다는 뉴스가 나왔고, 실질적으로 이제 민주당에서 이제 제명을 했다고 합니다. 당연한 조치라고 생각이 되고요. 강선우 의원의 문제는 여러 가지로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어떤 정치에 있어서 공천 과정에 그런 비리와 불법이 있었다는 거, 이것은 우리 정치가 발전하는 데에 큰 장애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반드시 드러내서 해소하고 가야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강선우 의원은 단순히 정치자금법 위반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이제 뇌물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있는데요. 강선우 의원 같은 경우에는 당시 공천관리위원이었기도 하지만은 현직 국회의원 신분이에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공무원의 지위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뇌물죄라고 하는 건 직무 관련성이 있고 그 상태에서 금품을 받으면 중하게 처벌하는 죄입니다. 우리가 뇌물죄라고 하는 건 공무원의 불가매수성, 이것을 보호법익으로 해가지고 공무원의 청렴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하게 처벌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강선우 의원은 공무원이 명백하고요. 그리고 다 그러면 이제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런데 대법원 판례에서 공천과 관련돼서 당시 비례 공천을 하면서 공천에 개입했던 사건에 대해서 직무 관련성이 있다라고 대법원의 판결이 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선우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 특히 그 지역구의 시의원과 관련된 공천에 개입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그 공천계 개입과 관련된 것은 공무원의 직무와 관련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뇌물죄는요, 직무 관련성을 굉장히 넓게 인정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뇌물죄의 보호법익이 불가매수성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직무 관련성을 굉장히 넓게 인정을 해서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물죄가 인정되는 데는 굉장히 명백한 상황이 되었고요. 특정범죄 가중처벌 법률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구간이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천만 원부터는 5년 이상, 5천만 원부터는 7년 이상, 1억부터는 10년 이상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법에 가중처벌이 돼 있어요. 그래서 뇌물죄가 3천만 원부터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리고 1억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9,999만 9,999원이었으면 7년 이상이셨을 텐데 1억이 되는 순간 바로 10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안의 경우에는 본인의 지역구 그리고 공천관리위원으로서 하는 것도 다 국회의원의 넓은 직무 중에 하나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시의원의 공천에 개입했다는 거죠. 문제는 그 녹취록이 나왔던 그 시점이 아주 애매한 거예요. 그 시점에서 자신이 돈을 받았고, 아니, 보좌관이 돈을 받았다고 얘기했죠. 돈을 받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김병기 원내대표에게 상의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어쩌다 내가 이렇게 됐을까 뭐 이러면서 상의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런데 그 이후에 실제로 공천이 이루어졌다는 게 더욱 문제입니다. 공천관리위원회, 저도 이제 공천관리위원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 누군가가 뇌물을 주려고 했다든지 또는 정치자금법 위반의 행위를 하려고 했다 그러면 그 내용을 아는 즉시 바로 이 사람은 공천에 배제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공천관리 심사의 기준 같은 것들을 보면은 특히 뇌물이나 정치자금법 위반 관련된 비리는 무조건 배제하도록 돼 있어요. 공천에서요. 그런데 그거를 직접 경험했잖아. 나한테 돈을 주는 걸 경험을 했는데 그 사람을 공천 배제하지 않고 그 사람을 오히려 단수 공천 줬다. 이것은 명백한 뇌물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돈을 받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뇌물죄가 제가 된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실제로 돈을 돌려줬느냐 안 줬느냐, 이것은 뇌물죄 성립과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뇌물죄는 행위 당시에 돈을 받는 순간 뭐가 됩니까? 뇌물죄가 성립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그거를 즉시 반환했다 그러면 뇌물죄 고의가 부정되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나 받을 생각이 없었어. 내가 공무원인데 우리 사무실에 누가 와가지고 내 책상 위에다가 500만 원짜리 봉투를 두고 갔네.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받을 생각이 없었는데 이 사람이 두고 갔으니까 이 사람 이걸 왜 두고 갔지? 빨리 다시 가져가. 이렇게 하는 거는 즉시 반환을 했으니까 뇌물죄 고의가 없겠죠.
그런데 지금 녹취록을 보세요. 녹취에 나온 내용을 보면 뇌물을 받을 생각이 없다면 그런 녹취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 돈을 받고 야, 이 사람 공천을 어떻게 하지? 어떻게 좀 또 다르게 추측을 해보면 김경시 의원이 돈을 줘놓고 나 공천 안 주면 당신 크게 문제될 줄 알아? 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상의했겠죠. 그리고 그걸 상의해가지고 실제로 공천이 됐다는 게 더욱 큰 문제입니다. 이게 과연 민주당에서 강선우 의원만의 문제일까? 그리고 이 문제를 김병기 원내대표만 알았을까? 그 당시 그 공천관리위원회 누가 알았을까? 그 당시 서울시당 위원장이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 이거에 대해 관련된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게 그 김경시 의원의 공천에만 그런 문제가 있었을까요? 거기에 구의원 이런 사람들의 문제는 없었을까요? 제가 여러 경로로 들은 바에 따르면 굉장히 그게 일반화돼 있었다는 거예요. 이 기회에 싹 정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국회, 그 다음에 지방의회의 공천관리 시스템이 이렇게 망가져 있고, 그로 인해서 이런 부정부패에 의해서 공천이 돼서 지방의회와 국회에 들어와서 정치를 한다. 본인들이 이미 비리를 저지르고 들어와서 정치를 시작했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깨끗한 정치를 실현할 수 있겠어요? 애초부터 더러운 마음으로 들어와서 정치를 시작했기 때문에 더러운 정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정치 집합체, 여기에서 정말 올바른 정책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문제를 삼는 것이고, 이번 기회에 전부 뇌물, 그 다음에 최소한 정치자금법 위반에 모두 해당됩니다. 그리고 뇌물죄와 정치자금법 위반에 대해서 대법원은 항상 별개로 각각 다 성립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여러 가지 민주당 측, 그 다음에 강선우 의원 측에서도 법률적으로 방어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러한 객관적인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수사가 진행되어서 유죄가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강력한 수사가 되기를 더욱 촉구하는 바이고요. 그 외에 지금 이런 일들이 계속 폭로가 되는 게 지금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시점에서 다양하게 하고 싶은 가지고 있었던 이런 녹취들이 계속 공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기회가 아니면 정치가 깨끗해질 기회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법읽남 김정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